서원이 오늘 어떤 음식 만들 거예요?
나
감자, 새우, 고로케.
감자 고렇게.
오. 감자 몇 개 있어, 서원아?
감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개 주세요.
네, 기다릴게요. 이번에는 당근도 넣을 거예요.
세 개 주세요.
자, 이거를 이렇게 찜기에다가 넣을 거예요.
세
기다리세요. 물을 넣고 위에다 올려봐. 넣어. 응. 다 넣어.
응.
둘, 감자 둘, 셋.
간다 해. 네. 다섯, 다섯 개.
감자 넣고 이렇게 해서 쪄볼 거예요.
네.
짜잔!
감자.
감자. 아, 여기다가 넣어. 뜨거워.
어.
어. 하나, 둘, 탈탈탈. 그다음. 옳지. 이렇게 해서
감자 고로케, 감자 보로케, 당근 감자 보로케.
서원아, 버터도 넣을 거야, 버터.
버터. 엄마, 내가 버터 나와도 돼요?
네? 돼요.
버터 나올게요.
넣어봐. 넣어.
나와.
그렇지. 잘 섞, 섞어주세요.
이지 마지
서원이가 계란 깨주세요, 여기다가. 탁탁탁.
이렇게. 엄마, 이거 떠봐 또.
응. 썩었어? <laughs> 이거 썩은 거 아니야.
이제 해 고로케.
맛있는 새우 고로케를 만들 거야. 응, 새우 고로케.
해 고로케 맛있겠다.
맛있겠지?
응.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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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음, 나 빛깔이 빵가루.
오, 묻혀요. 동글동글동글 소리가 계란 묻혀서. 어.
이렇게 개면 돼요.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이렇게 묻혀서. 자, 이렇게 빵가루, 빵가루 묻혀줘, 빵가루. 빵가루 묻혀주세요. 응?
늑대처럼 이렇게.
누구처럼?
늑대처럼.
늑대? 늑대가 그래?
또, 늑대가 이렇게. 이렇게.
아, 늑대가 일곱 마리 아기 염소에서 늑대가 엄마 손처럼 보이, 보이려고 밀가루를 묻혔지?
응.
우리 엄마가 아니에요. 우리 엄마 손은 희고 하얗다고요. 손이, 손이 늑대 손 같네?
응.
헉, 무서워. 아이, 무서워.
<laughs>
에이, 에이, 무서워. 자, 엄마가 일단 밀가루를 다 묻혀볼게요. 재밌어?
재밌다.
손이 어때? 느낌, 느낌이 어때?
하나 더.
바삭바삭. 까칠까칠하지?
까치까치.
빵가루는 거칠거칠한 거야.